딱 가격만 보더라도요, 바뀐 게 없고 차량 금액은 올라갔고 할인율도 낮다 보니까 지금 25년식이 남아있는 S클래스가 가장 유리해 보이죠. 그래서 무조건 26년식은 기다리셨다가 구매하시고, 25년식에 마음에 드는 색상 그리고 옵션이 있다면 25년식은 좀 서둘러서 빠르게 구매하시는 게 구매 전략 포인트가 될 것 같다. 네, 안녕하세요. 서백로입니다. 오늘은 이제 벤츠 10월달 조건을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9월달 같은 경우에는 벤츠 조건이 상당히 좋았잖아요. 특히나 25년식에 대한 조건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26년식은 조건이 굉장히 좀 약했죠. 그래서 이번 달에는 분기 마감이 끝났다 보니까 조건이 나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반대되는 상황이거든요. 전체적인 조건들이 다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25년식 남아있는 재고들이 특히나 조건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혹은 뭐 저번 달에 벤츠를 구매하려고 하다가 타이밍을 놓쳐서 구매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번 달에도 조건이 좋으니까 저번 달보다 더 좋은 모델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번 달 벤츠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공통 조건부터 살펴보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재구매 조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구매 AMG, 그리고 마이바흐, 그리고 G클래스, 그리고 S클래스, GLS는 고가 차량들이죠. 이 차량들이 2% 차량가에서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 외 차종들은 다 1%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이번 달 이슈되는 이제 상품들이 좀 있는데, 벤츠 파이낸셜 할부로 진행했을 때 저금리 할부가 진행이 됩니다. 보통 수입차라고 하면은 국산차보다 금리가 좀 더 높잖아요. 5%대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는데 그거보다도 더 낮은 금리, 저금리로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 다만 이제 벤츠 파이낸셜을 이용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그래도 할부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금리만 낮으면 되니까 무조건 저금리 상품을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벤츠 파이낸셜에서 전기차 라인업들은 추가적인 할인을 합니다. 할인 금액이 굉장히 큰데요. EQA, EQB 장기 렌트로 진행했을 때 무려 할인율이 27%입니다. 27%라고 하면 금액이 진짜 상당하거든요. EQE 같은 경우에도 EQS 같은 경우에도 할인이 굉장히 높습니다. 렌트로 진행했을 때 22%예요. 다만 이제 EQ, G클래스 있죠. 네, G바겐 그리고 마이바흐는 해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 전기차들, EQ 시리즈들 전체 모델들이 장기 렌트로 했을 때 할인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월 렌탈료도 굉장히 좋겠죠. 할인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재고가 끝나기 전에 선점하시는 걸 저는 무조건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각 모델별로 할인이 얼마나 올라갔고 내려갔는지를 확인해 볼 텐데요. 표를 보시게 되면요, 제가 오른쪽에 그 실구매 가격을 표기해 놨습니다. 이 실구매 가격은요, 기타 추가 조건이 반영되지 않은 실구매 가격이고요. 저번 달 대비했을 때 할인이 얼마나 올라갔는지 내려갔는지 등락폭도 정확하게 표기를 해놨으니까 구매 타이밍을 잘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금 할인과 제휴 할인이 있죠. 현금 할인은 말 그대로 벤츠 파이낸셜을 사용하지 않은 할인율이고요. 제휴사 같은 경우에는 벤츠 파이낸셜 혹은 제휴금융사를 사용한 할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둘 중에 어떤 조건이 더 좋냐를 보면요, 견적을 산출해 봐야지만 압니다. 현금 조건이 할인이 낮아도 좋은 견적이 나올 수도 있고요. 할인이 높은 제휴사일지언정 금리가 높으면 좋은 견적이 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에 대한 비교는 저희가 꼼꼼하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종은 이제 A클래스예요. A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전달 대비했을 때 할인이 좀 많이 올라갔죠. 네, 그 이유는 26년식이 새롭게 나왔는데 26년식에 대한 할인이 저번 달에는 거의 없었어요. 이번 달에 120만 원씩 올라가면서 최대 할인이 360, 네, 370, 그리고 AMG 라인 같은 경우에는 480만 원까지의 좋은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GLA인데요. GLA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25년식이 다 소진이 되면서 지금 4MATIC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네, 530만 원. 그리고 지금 AMG 라인은 25년식 재고가 남아있거든요. 극히 소량이 남아있는데 할인도 많이 올랐어요. 250만 원이 올라가면서 할인이 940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실구매 가격이 6천만 원이 안 합니다. 네, 5,900만 원대에 구매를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죠. 그리고 GLB, 네, 4MATIC 모델 같은 경우에도 할인이 굉장히 높습니다. 960만 원. 다음은 이제 C클래스인데요. C클래스는 25년식 재고가 아직도 남아있어요. 근데 전달 대비했을 때 그래도 250만 원 정도가 올라갔죠. 820만 원, 그리고 860만 원이에요. 그리고 CLE 모델 같은 경우에도 25년식이 남아있습니다. 네, 520만 원. 그리고 450 쿠페 모델은 890만 원. 까불이는 없고요. 그리고 450 까불이는 지금 남아있는데 800만 원 할인이 됩니다. 무려 400만 원이라는 할인이 올라갔거든요. 그리고 이제 고성능 모델이죠. 53 AMG 재고가 다 소진이 됐습니다. 재고가 없고요. 다음은 이제 26년식입니다. 26년식의 CLE는 아직 구매 타이밍이라고 보여지진 않거든요. 구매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할인이 뭐 80만 원부터 뭐 최대 230만 원인데 할인이 너무 약하죠. 시간이 지나가 버리게 되면 무조건 이거보다 높은 할인율을 보여줄 게 분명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구매를 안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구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이제 E클래스입니다. E클래스 이번 달 주력이죠. 아직까지 25년식에 대한 재고가 소량 남아 있기는 합니다. 200 아방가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대 할인이 1350만 원이거든요. 저번 달 대비했을 때는 여기에 표를 보게 되면 좀 올랐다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원래 저희가 최대한 할인을 높였을 때는 1,500만 원까지도 가능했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1,500만 원까지의 할인이 되는 딜러사는 없습니다. 지금 최대는 1,350인데 이것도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어요. 지금 월 초기 때문에 이 할인을 유지하고 있지만 한 중순 그리고 월말 지났을 때는 조금 더 높은 할인이 가능할 수도 있긴 하지만 재고가 많이 없기 때문에 이 정도 할인이라면 무조건 유리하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26년식은 차량 금액도 올라갔고 할인율도 낮으니까요. 다음은 이제 E220, 네, 디젤 모델이죠. 1,020만원 할인입니다. 그리고 E300 4MATIC AMG 라인 같은 경우에도 소량 지금 재고가 남아 있는데요. 할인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1,340만원 할인, 네, 보여주고 있고요. 4MATIC X는 1,100만원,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은 1,180만원, 그리고 450 모델은 1,760만원입니다. 그래서 이 클래스를 구매하실 때는요, 무조건 25년식 남아있는 재고를 빠르게 선점하자. 지금 남아있는 재고가 극히 소량입니다. 그래서 정말 서둘러 주셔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 다음은 이제 26년식 보도록 할게요. 26년식은 할인이 좀 낮죠. 200은 760만원, AMG 라인 800만원, 그리고 디젤 모델은 750만원, E300 AMG 라인은 780만원, X 모델은 750만원, 그리고 450 모델 같은 경우에는 1,030만원, 450 AMG 라인 920만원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E클래스는 25년식이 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다음은 이제 S클래스 보도록 할게요. S클래스도 25년식이 소량 남아있어요. 350D는 재고가 없고 450 모델, long body 모델은 지금 재고가 있거든요. 할인이 최대가 2,700만원입니다. 그럼 26년식이랑 실구매 가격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기 때문에 차가 달라진 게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25년식을 구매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S500도 아쉽게도 재고가 다 소진이 됐고 S580은 3,600만원 할인입니다. 580도 소량 재고가 있고요. 마이바흐 같은 경우에도 할인이 높죠. 3,500만원. 그리고 680은 4,500만원입니다. 그래서 S는 지금 남아있는 차량들 중에 25년식을 선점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26년식에 대한 할인은 좀 낮습니다. 네, 350은 1,140만원, 그리고 450 short body가 나왔잖아요. AMG 라인 1,200만원, long body 1,430만원, S500은 1,600만원, S580은 1,940만원입니다. 그리고 26년식의 마이바흐는 1,900만원, 2,400만원입니다. 딱 가격만 보더라도요, 바뀐 게 없고 차량 금액은 올라갔고 할인율도 낮다 보니까 지금 25년식이 남아있는 S클래스가 가장 유리해 보이죠. 다음 이제 SUV 라인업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GLC 모델인데요. GLC는 지금 25년식 디젤 모델은 소진이 됐고요. 남아있는 건 이제 300 모델과 AMG 라인 이 두 가지가 남아있습니다. 할인율도 전달 대비했을 때 올라갔죠. 네, 650만원. 그리고 AMG 라인은 1200만원이에요. 그래서 그냥 기본 모델과 AMG 라인의 실구매 가격 차이가 한 400만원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무조건 AMG 라인 사야겠죠. 할인을 많이 받고 구매 전략을 짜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GLC 300 쿠페 모델입니다. 쿠페 모델은 지금 재고가 있습니다. 680만원, AMG 라인은 1040만원. 그리고 26년식들은 할인이 좀 낮아요. 기본적으로 490만원, 500만원, 600만원, 뭐 700만원. 그래서 무조건 GLC도 25년식을 선점하시는 게 유리하다. 단 똑같습니다. 재고가 많이 없어요. 다음 이제 GLE 모델 보도록 하겠습니다. GLE는 26년식이 아직 나오진 않았죠. 나온다고는 하는데 언제 나올지는 아직은 네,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25년식밖에 없습니다. 전달에 비해서는 많이 올라갔죠. 300 디젤 같은 경우에는 1100, 그리고 350 모델 같은 경우에 1630, 네, 그리고 450은 1790만원, 그리고 450 쿠페 모델은 1980, 할인율이 굉장히 좋죠. 450 디젤 모델은 1340만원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달에는 GLE 전체적인 모델들의 할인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음은 GLS입니다. GLS 디젤 모델은 재고가 없고요. 남아있는 거는 이제 가솔린 450 모델과 580 모델인데 1800에서 이제 2150에 할인을 보여주고 있어요. 나머지는 이제 마이바흐 모델인데요. 할인이 항상 좋았어요. 그래도 이번 달에는 더 많이 올라갔네요. 700만원씩 할인이 올라가면서 마이바흐 모델 같은 경우에는 3000만원, 그리고 3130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 또 주목해 주셔야 될 게 이제 전기차 라인업들이잖아요. 제가 시작할 때 말씀을 드렸다시피 EQ 시리즈들은 할인이 굉장히 좋다. 다만 이제 장기 렌트로 운용했을 때가 할인율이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할인 바로 보도록 할게요. 네, EQA 26년식 1050만원, 1140만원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EQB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할인이 높아요. 1270만원. 그리고 EQE 모델은 1470만원, 그리고 500 모델 같은 경우에는 할인율이 많이 높죠. 네, 1770만원입니다.
그래서 EQE나 EQS 같은 경우에는 장기 렌트, 근데 특가 할인이 들어가다 보니까 구매 방식을 다양하게 고려해서 한번 견적을 산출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할인이 높다면 장기 렌트도 좋으니까요. 다음은 EQG 580입니다. 730만원 할인. 마지막으로 이제 고성능 AMG 모델들을 살펴볼 텐데요. 지금 전체적으로 할인 높은 것들만 제가 좀 찝어 드릴게요. 차종이 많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컴팩트카 같은 경우에는 재고가 많이 빠져 있고요. 할인이 생겼죠. 없던 게 생긴 거니까 550만원 할인. 그리고 E클래스 25년식 253 AMG 같은 경우에는요 2천만원 할인입니다. 할인이 굉장히 좋죠. S63 할인이 정말 장난 아니네요. 4,200만원 할인. 그래서 실구매 가격 자체가 마이바흐보다는 뭐 저렴하게 나오네요. 원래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긴 했지만 할인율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SL43 모델은 850만원, 네, 할인이 올라갔습니다. 26년식 SL43보다는 25년식이 무조건 좋고요. 그리고 GT43 1,550만원 할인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AMG GT 55 GT 모델 같은 경우에는요 할인이 좀 더 생겼으면 좋겠지만 올라가진 않았네요. 그리고 GLE 53 AMG 같은 경우에는 할인율이 굉장히 올라갔거든요. 2,330만원. 그리고 쿠페 모델도 역시나 할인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GLE를 보시는 분들은 AMG로 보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봐요. 기본 휘발유 모델이 할인을 받더라도 실구매 가격 차이가 엄청나게 크게 차이가 안 나거든요. 이럴 때는 무조건 고성능 모델, 네, 더 좋은 모델을 할인 많이 받고 실구매 가격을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G63 모델은 760만원, 네, 그리고 매뉴팩처 모델도 760만원에 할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10월달 벤츠 조건을 자세하게 좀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달에도 역시나 25년식을 잡으셔야만 합니다. 25년식의 재고가 있다면 무조건 25년식이고요. 재고가 없어서 구매하고 싶은데 26년식을 사야 될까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지금 당장 구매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11월, 12월 지났을 때 다시 26년식의 할인이 올라가는 시기가 분명히 나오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26년식은 기다리셨다가 구매하시고 25년식에 마음에 드는 색상 그리고 옵션이 있다면 25년식은 좀 서둘러서 빠르게 구매하시는 게 구매 전략 포인트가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벤츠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조건들이 상당히 많이 바뀝니다. 월초, 중순, 월말 계속 유동적으로 바뀌기 때문에 제가 특별한 할인이 생기거나 아니면 특별한 이슈가 생겼을 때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정보 전달 실시간으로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자동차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